정우야, 이혼하고 후회는 안 해야 돼? 나는 아내가 하늘로 갔지만 넌 선택이었잖아. 성민이의 불현듯 던진 질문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글쎄, 가끔은 해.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 그런데 영숙이랑 살 때도 외롭긴 마찬가지였어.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은 멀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우입니다. 올해 일흔넷. 사람들은 저를 보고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인다고 하지만 거울을 볼 때마다 깊게 파인 주름과 희끗한 머리카락에 세월의 무게를 실감합니다. 오 년 전 아내 김영숙과 이혼한 후 서울 변두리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결혼 생활 사십 년 만에 찾아온 이별이었죠. 처음엔 자유롭다고 느꼈지만 그 자유가 곧 외로움으로 바뀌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알람 소리 없이도 다섯 시면 눈을 뜹니다. 예전엔 영숙이가 또 새벽부터 뭐 하려고 일어나라며 잔소리를 했었는데 그 잔소리조차 그리운 날들입니다. 혼자 밥을 차려 먹고 텔레비전을 보거나 동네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일상의 전부입니다. 가끔 옛 직장 동료들과 만나지만 그들도 각자의 가정과 손주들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저만 덩그러니 외톨이가 되는 기분이 들곤 합니다. 영숙과 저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결혼 초 병원을 다니며 불임 치료를 받아봤지만 결국 아이는 생기지 않았어요. 처음엔 서로를 위로하며 우리 둘이 잘 살면 돼라고 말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그 빈자리가 서로에 대한 원망으로 채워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혼의 진짜 이유는 아이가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영숙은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격이었고 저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사람이었죠. 젊었을 때는 그 차이가 서로를 끌어당기는 매력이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갈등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영숙은 제가 너무 무미건조하다고 했고, 했고 저는 그녀가 너무 시끄럽고 간섭이 심하다고 느꼈습니다. 사소한 다툼이 쌓이고 쌓여 결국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관계가 되었을 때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자녀가 좀 없었기에 더 이상 미룰 이유가 없었던 거죠. 정호 씨, 오늘 날씨도 좋은데 종묘공원 한번 가볼까요? 오랜 친구 박성민의 제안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성민이는 대학 동창으로 얼마 전 아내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고 예, 저처럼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친구가 되어주곤 합니다. 그래가지. 요즘 종묘공원에 벚꽃이 예쁘게 폈다던데.
사실 종묘공원은 저희 또래 노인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 한번 가보고 싶긴 했습니다. 텔레비전에서 종종 노인들의 데이트 장소로 소개되기도 하고 성민이가 가끔 재미있는 일도 생긴다며 눈을 찡긋거릴 때마다 호기심이 생겼었거든요. 버스를 타고 종묘공원에 도착하니 정말 많은 노인들이 벤치에 앉아 담소를 나누거나 장기를 두고 있었습니다. 성민이와 저는 공원을 천천히 거닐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호야, 이혼하고 후회는 안 해? 나는 아내가 하늘로 갔지만 넌 선택이었잖아. 성민이의 불현듯 던진 질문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글쎄, 가끔은 해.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 그런데 영숙이랑 살 때도 외롭긴 마찬가지였어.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은 멀었으니까. 성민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벤치를 가리켰습니다. 저기 앉아서 쉬다 갈까? 벤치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는데 갑자기 귀에 익은 목소리가 들려, 들렸습니다. 아저씨들, 박카스 한 병 어때요? 피로 회복에 좋아요. 고개를 돌려보니 노란 조끼를 입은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얼굴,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영숙이었습니다. 제 전 아내가 종묘공원에서 박카스를 팔고 있었습니다. 영숙도 저를 알아봤는지 말을 멈추고 표정이 굳었습니다. 우리는 잠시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영숙이 먼저 어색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영숙 씨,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놀란 마음에 불쑥 튀어나온 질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주춤하더니 그냥 일하는 중이에요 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성민이가 상황을 눈치챘는지 자리에서 일어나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라며 슬그머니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영숙은 제 옆에 앉아있던 자리에 불안한 듯 앉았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존이 예전보다 훨씬 야위어 있었고 얼굴에는 피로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여기서 이런 일을 하고 있을 줄은 몰랐네요. 저도 모르게 투정 섞인 말이 나왔습니다. 영숙의 눈빛이 순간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래서요. 이혼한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왜 신경 써요? 날선 그녀의 반응에 순간 당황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남이었고 제가 그녀의 생활에 간섭할 권리는 없었습니다. 미안해요. 그냥 놀라서 그랬어요. 영숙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나도 미안해요. 그냥 이런 모습 보이기 싫었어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오 년 만에 만난 전 부부는 할 말을 잃은 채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계속 영숙이 생각이 났습니다. 왜 그녀가 그런 일을 하게 되었는지, 이혼 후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했습니다. 어쩌면 이혼할 때 너무 자기 생각만 했던 건 아닐까 하는 죄책감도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용기를 내어 다시 종묘공원을 찾았습니다. 성민이의 동행 제안을 거절하고 혼자 갔습니다. 공원을 한 바퀴 돌았지만 영숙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실망한 마음으로 돌아서려는데 노란 조끼를 입은 그녀가 공원 입구 쪽에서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영숙 씨, 제가 먼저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영숙은 놀란 듯 했지만 이내 무덤덤한 표정으로 또 왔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바쁜데 라고 했, 했습니다. 삼십 분만요. 예전에 우리가 자주 가던 그 찻집 아직 있더라고요. 결국 영숙은 머뭇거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시간 후에 끝나요. 그때 저 입구에서 만나요. 약속 시간에 맞춰 공원 입구에서 만나 근처 찻집으로 향했습니다. 우리가 데이트하던 시절 자주 찾던 곳이었는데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대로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차를 앞에 두고 우리는 어색한 침묵을 지켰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 건강은 어때요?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아요. 정호 씨는요? 영숙의 목소리는 담담했습니다. 그럭저럭이요. 나이 들면서 이것저것 아프긴 하지만. 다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 살았던 사람들이 나눌 대화가 이것뿐이라니 서글픈 현실이었습니다. 영숙 씨, 왜 그런 일을 하게 되, 됐어요? 결국 궁금했던 질문을 던져, 던졌습니다. 영숙은 잠시 찻잔, 찻잔만 바라보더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혼하고 처음엔 통장에 있던 돈으로 버텼어요. 친구 카페에서 일도 했고. 그런데 삼 년 전에 허리를 다쳤어요. 수술하고 몇 달 입원했더니 돈이 거의 다 나갔죠. 그 후로는 일하기도 힘들고 그러다 아는 언니가 소개해줘서 박카스 일을 시작했어요. 나이 먹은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더라고요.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영숙이 힘들게 살아왔다는 사실이 마음 아팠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더 신경 썼어야 했는데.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영숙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왜요? 우린 이혼했잖아요. 신경 쓸 의무 같은 건 없어요. 그래도 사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그냥 남이 될 순 없잖아요. 영숙의 눈에 잠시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 스쳤습니다. 슬픔일까요? 아니면 분노일까요? 정호 씨, 우리가 왜 이혼했는지 기억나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서로 안 맞는 부분이 너무 많았으니까요.
당신은 내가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을 안 한다고 했고, 난 당신이 너무 시끄럽고 간섭한다고 느꼈고. 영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너무 달랐어요. 처음엔 그게 좋았는데 나중엔 견딜 수 없게 됐죠. 자식이 있었다면 아마 더 오래 버텼을지도 모르겠네요. 자식이 없어서 결정이 쉬웠던 것 같아요. 제 말에 영숙도 동의했습니다. 그래요. 얽매일 것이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했었죠. 그녀의 말에 묘한 공감이 밀려왔습니다. 맞습니다. 당시엔 얽매일 것이 없다는 생각이 이혼 결정을 쉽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얽매임이 사실은 책임감이고 의지할 수 있는 유대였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영숙 씨, 혹시 후회한 적 있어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영숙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가끔이요. 특히 아플 때 혼자 있을 때. 그래도 우리가 계속 살았으면 더 불행했을 거예요. 정호 씨는요? 저도 비슷해요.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하지만 그땐 정말 지쳐 있었으니까요. 대화는 자연스럽게 과거로 흘러갔습니다. 처음 만났던 때 신혼 시절 함께 여행 갔던 추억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웃음도 나오고 예전에 서로에게 상처 주었던 일들도 이제는 그저 인생의 한 페이지로 받아들여지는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다 됐네요. 가봐야 해요. 영숙이 시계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헤어지면서 묘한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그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또 만나도 될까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영숙은 잠시 망설이더니 그러죠. 시간 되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음 만남을 약속하고 헤어졌습니다. 그 후로 일주일에 한두 번씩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커피숍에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다가 점점 함께 산책도 하고 영화도 보러 다녔습니다. 영숙의 일과 시간이 끝나면 저는 종묘공원 근처에서 그녀를 기다렸고 함께 식사를 하거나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영숙이 갑자기 그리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정호 씨, 혹시 내가 박카스 파는 일하는 거 창피하지 않아요? 그 질문에 놀랐습니다. 창피하다니요? 왜요? 그 종묘공원에서 박카스 파는 아줌마들에 대한 소문 알잖아요. 영숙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그제야 무슨 말인지 알았습니다. 종묘공원에 박카스 할머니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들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일부 여성들이 박카스를 팔면서 노인들에게 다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영숙 씨, 그런 생각 안 해요, 안 해요?
난 당신을 사십 년 봐왔잖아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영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요. 사실 그 일 하면서 정말 많이 창피했어요. 가끔 이상한 제안을 하는 노인들도 있고, 하지만 달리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구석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곁에 있었다면 그녀가 그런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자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영숙 씨, 정말 미안해요. 내가 당신 곁에 있었어야 했는데. 영숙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둘 다 그때는 최선의 선택을 했을 뿐이에요. 후회해도 소용없어요. 그래도 이제라도 내가 뭔가 도울 수 있다면. 영숙은 쓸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가끔 만나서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요즘 정호 씨 만나는 시간이 기다려져요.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숙을 만나는 날이면 아침부터 설레고 옷차림도 신경 쓰고 무엇보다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이 있었습니다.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거의 매일 만났고 영숙의 일이 끝나면 함께 저녁을 먹고 그녀를 집까지 바래다 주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혼자 살았던 사람들이 다시 누군가의 존재를 일상에 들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우리에겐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습니다. 정호 씨, 우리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영숙이 우연히 말했습니다. 그러게요. 인생이 참 예측할 수 없네요. 근데 이상해요. 옛날엔 정호 씨가 말이 없고 감정 표현을 안 한다는 게 너무 답답했는데 지금은 그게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져요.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저도 그래요. 예전엔 영숙 씨가 너무 말이 많고 시끄럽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 목소리가 들리는 게 좋아요. 영숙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참 왜 그때는 몰랐을까요? 서로의 다른 점이 사실은 서로를 보완해 주는 거였는데. 맞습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의 차이를 견딜 수 없는 불편함으로 느꼈는데 나이가 들어 다시 만난 지금은 그 차이가 오히려 서로에게 필요한 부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나이 들면서 지혜가 생기나 봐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런가 봐요. 사십 대엔 서로 미워했는데 칠십 대가 되니 다시 좋아지다니. 우리는 함께 웃었습니다. 그날 저녁 영숙의 집 앞에서 헤어질 때였습니다. 영숙 씨, 이제 그 일 계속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내가 도울게요. 이혼할 때 재산 나누는 것도 내가 더 많이 가져, 가져갔잖아요. 이제 그 일 그만하고 좀 쉬어요. 영숙은 잠시 말을 잊은 듯 했습니다. 고맙지만 동정은 싫어요.
동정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한다고요? 영숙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래요. 우리 다시 함께 살아볼래요? 이번엔 서로를 더 이해하고 존중하면서요. 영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정호 씨, 정말요? 우리 나이에? 나이가 어때서요? 오히려 더 늦기 전에 함께 해야죠. 혼자 있는 건 너무 외로워요. 영숙은 한동안 말없이 저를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요. 한번 더 시작해볼까요? 이번엔 끝까지요. 그 순간 마치 오랜 무게가 가슴에서 덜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고 자연스럽게 손을 잡았습니다. 칠십 대의 손이지만 그 온기는 사십 년 전 처음 손을 잡았을 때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재결합을 결심한 지 삼 개월 후 우리는 작은 아파트를 함께 임대해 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다시 법적인 부부가 된 것은 아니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서로의 생활 패턴에 적응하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새벽에 일어나 신문을 보는 걸 좋아했고 영숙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편이었죠. 저는 조용한 것을 좋아했고 영숙은 항상 라디오나 텔레비전 소리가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려 노력했습니다. 제가 새벽에 일어날 때는 조용히 방을 나와 거실에서 신문을 봤고 영숙이 텔레비전을 볼 때는 저도 함께 앉아보거나 이어폰을 사서 소리가 크지 않게 조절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왜 이런 간단한 해결책을 생각 못했을까요? 어느 날 영숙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땐 서로 자기 방식만 고집했으니까요. 내 습관을 바꾸거나 양보하는 게 패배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보니 사소한 것들이었는데 그때는 정말 중요하게 느껴졌어요. 우리는 인생의 황혼기에 다시 만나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매일 감사했습니다. 자녀는 없지만 서로가 가족이 되어 남은 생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영숙은 더 이상 박카스를 팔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 집 근처 노인복지센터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고 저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독거 노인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고 토요일에는 센터에서 열리는 노래 교실에 참여합니다. 영숙의 활발한 성격 덕분에 저도 사회활동이 늘어났고 덕분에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되었습니다. 물론 모든 날이 행복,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가끔씩 옛 습관이 되살아나 다투기도 하고 건강 문제로 서로 걱정을 끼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서로 마주 앉아 대화로 풀어나가려 노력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존심 때문에 하지 못했던 일이죠. 정호 씨, 우리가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요? 어느 날 저녁 영숙이 갑자기 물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서로를 이해하는데 말이에요. 젊었을 때 이렇게 대화하고 이해했다면 헤어지지 않았을 텐데. 저는 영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때가 아니었나 봐요. 사람이 살면서 깨달음을 얻는 데는 시간이 필요한가 봐요. 어쩌면 우리는 이혼이라는 과정이 필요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기 위해서. 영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다행이에요. 재결합한 지 일 년이 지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영숙이 갑자기 가슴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급히 병원에 데려갔더니 협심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큰 수술까지는 필요 없었지만 약물 치료와 함께 안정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영숙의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갑자기 그녀를 잃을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걱정 마요. 난 아직 정호 씨 곁을 떠날 생각 없으니까. 영숙이 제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고 위로했습니다. 약속해요. 먼저 가지 않겠다고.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건 약속 못해요. 하지만 최대한 오래 곁에 있을게요. 이번 생에서 두 번이나 헤어졌다 만났는데 이젠 정말 끝까지 함께 해야죠. 병원에서 퇴원한 후 우리는 더욱 건강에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식단도 조절했습니다. 서로의 약 먹는 시간을 체크해주고 병원 방문 일정도 함께 관리했습니다. 우리 참 늙었네요. 어느 날 영숙이 거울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같이 늙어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몰라요. 혼자 늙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제 말에 영숙은 미소 지었습니다. 종묘공원에서 재회한 지 이 년이 지난 어느 봄날 우리는 함께 벚꽃 구경을 갔습니다. 그날따라 영숙의 표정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무슨 일 있어요? 걱정되어 물었습니다. 영숙은 잠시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어제 옛날 동료를 만났어요. 종묘공원에서 박카스 팔던 시절 알게 된 분인데, 그래서요. 그분이 저더러 박카스 할머니랑 결혼했다며 그러는 거예요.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저는 영숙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신경 쓰지 마요. 우리가 어떻게 만났든 지금 함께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알아요. 그냥 가끔 그 시절 생각하면 창피해서요. 영숙 씨, 당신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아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남았잖아요. 내가 오히려 부끄러워요. 당신 곁에 있어 주지 못했으니까. 영숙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움과 위로가 담긴 눈물이었습니다. 정호 씨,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사실 처음에 종묘공원에서 만났을 때 도망가고 싶었어요. 그렇게 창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 만남이 정말 감사해요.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었어요. 벚꽃 잎이 우리 주위로 떨어지는 가운데 저는 영숙을 품에 안았습니다. 나이든 부부의 포옹이었지만 그 안에는 젊은이들의 사랑 못지않은 깊은 애정과 감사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세월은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재결합 후 오 년째, 뭐, 재결합 후 오 년째 되는 해 우리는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법적으로는 이미 이혼한 상태였지만 서로에게 다시 한번 평생을 약속하는 의미였습니다. 복지센터에서 알게 된 친구들과 예전 직장 동료들 그리고 성민이를 포함한 몇몇몇 친구들이 참석한 소박한 자리였습니다. 흰머리의 신랑, 신부가 다시 서약을 교환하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희가 비록 자녀는 없지만 여러분이 우리의 가족입니다. 제가 축사에서 말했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다시 만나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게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젊었을 때는 서로의 다름을 견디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 다름이 우리를 완전하게 만드는 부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숙도 소감을 나누었습니다. 나이 들어 깨달은 가장 큰 지혜는 사랑은 완벽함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젊었을 때는 이상적인 배우자를 원했지만 지금은 있는 그대로의 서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날 밤 새롭게 다짐한 부부로서 집에 돌아왔을 때 영숙이 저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습니다. 이게 뭐예요? 궁금해하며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오래된 종이 한 장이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우리의 첫 결혼식 날 썼던 서약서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아직도? 놀라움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혼하고도 버리지 못했어요. 가끔 꺼내보면서 울기도 했죠. 영숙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서약서를 펼쳐보니 젊은 시절 우리의 약속이 적혀 있었습니다. 영원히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는 후회와 이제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감사함이 교차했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지킬게요. 영숙의 손을 꼭 잡으며 약속했습니다. 삶은 계속됩니다. 우리는 이제 칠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었고 건강 문제도 종종 찾아옵니다. 하지만 서로가 있기에 그 어려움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 대화를 나눌 상대가 있다는 것, 웃음을 공유할 사람이 있다는 것. 이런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이제야 깨닫습니다.
가끔 종묘공원을 지나갈 때면 그날의 우연한 만남을 떠올립니다. 인생이란 참 예측할 수 없는 여정입니다. 헤어졌던 사람을 다시 만나 더 깊은 사랑을 나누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정호 씨, 다음 생에도 만날 수 있을까요? 어느 날 영숙이 문득 물었습니다. 그럼요. 다음 생에는 더 일찍 서로를 이해하고 더 오래 함께 할 거예요. 제 대답에 영숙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이번 생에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요. 우리는 손을 잡고 노을이 지는 하늘을 바라봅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찾은 사랑이지만 그 빛은 어떤 젊은 날의 사랑보다도 따스하고 깊습니다. 박카스 할머니와 고집센 노인의 우연한 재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결말로 이어질 줄 그날에 우리는 상상조차 못했을 겁니다. 사랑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때로는 이별을 거쳐 더 깊어지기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빛을 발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혹시 비슷한 상황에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